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유튜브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 역시 2탄이죠? 오늘 컨셉 스쿼드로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컨셉은요, 저번 시간에 했던 스쿼드 기억나시나요, 다들? 이름하여 현이 스쿼드. 자, 한 번 더 보고 가죠. 김재현, 김성현, 정주현, 류승현, 김상현, 안경현, 신경현, 조필현, 장승현, 정현, 문규현, 신성현, 최상현, 김재현까지. 자, 투수는 김광현, 백정현, 김대현, 김병현, 박주현, 원종현, 이승현, 이동현, 윤길현, 김세현, 정대현까지 완성. 이렇게 했고요. 네, 뭐 간단하게 <laughs> 보고 가시면 됩니다. 네, 뭐 그래요. 이렇게 현이 스쿼드를 완성해서, 저번 시간이 끝나고 스쿼드 반응이 괜찮아가지고 오늘 또 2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주제는요, 터지지 못한 유망주 스쿼드. 그러니까 이제 재능은 입단 당시에 굉장히 많고 기대가 되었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사실 좀 아쉬웠던 그런 선수들 위주로 좀 오늘 스쿼드를 짜보려고 합니다. 일단 여러분, 제가 메모장을 좀 오픈을 해볼게요. 유창식이 선발이 있네. 그렇지. 유창식 1, 4시즌 거 하나 사두고요. 오케이. 유창식이 정말 류현진급이다라는 평가를 받았는데 선발 투수 정인욱이요. 정인욱도 인정합니다. 아, 정인욱도 인정합니다. 정인욱 11시즌 때 그나마 좀 날개를 필 뻔했던 시즌이죠, 이따가. 그리고 한승혁은 불펜으로 사야죠. 아무래도 불펜으로 갑시다, 이따가. 일단 지금 말고 장시환은 한번 보여준 게 있으니까 근데 좀 애매하지 않나. 나승현 일단 불펜으로 갈게요, 이따가. 일단 스타 플레이어 하나 사놓을게요. 나승현 무조건 가야지. 무조건 가야지. 나승현 불펜 무조건 가야지. 황영호 선수는 불펜이네요. 네. 채팅창 안 보인다고요? 됐죠? 한이, 그렇지. 아까 말했던 한이. 허준혁? 허준혁도 나쁘진 않은데. 허준혁 좀 더 센 거 없나? 그렇게 막 입단 당시에부터 엄청나게까지는 아닌 선수들이 물론 있겠지만, 한이 일단 불펜이 있네. 이거는 불펜으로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선발로 갈까? 아, 선발 시즌이 어차피 없네요. 없네. 한이는 불펜으로 사줍시다. 일단은. 일단 불펜으로 사두고. 한이, 오케이. 그리고 장민익. 아니, 장민익 기대 받았어. 키가 크다 그래서 기대 받아서 장민익 무조건 가야지. 이게 장민익. 장민익 그 뉴스에도 나왔는데. 웨인은 아니지. 웨인은 아니죠. 이동걸. 아, 살짝 애매한데. 선발, 여러분. 선발. 유희관은 보여준 게 있잖아. 김형민, 그렇지. 난노님 그런 거죠. 선발 김형민. 아, 배포가 있었으면 살 텐데. 하하. 일단 김형민. 그렇지. 이런 거지. 이런 거. 크, 선발진 화려하다, 여러분. 유창식, 정인우, 김형민. 와, 혁명이다 진짜. 와, 그래, 이런 거. 윤호솔. 아, 나쁘지 않은데. 윤호솔. 아, 근데 불펜이 없네요. 없습니다. 배영수는, 아이, 배영수가 왜. 배영수는 레전드 투수인데. 김기태가 그 선수 얘기하는 거야. 김건한? 맞나? 김희걸인가 그거는? 아무튼. 투수 김기태도 있긴 한데요. 홍건희. 아, 홍건희도 나쁘지 않지. 그지? 홍건희도 나쁘지 않지. 홍건희 같은 경우도, 아, 근데 콤이 있어서, 콤이 있는 것도 이거 안 터졌다고 봐야 되나? <laughs> 살짝 애매한데. 아, 이건 좀 애매해. 이케빈은, 아, 조금, 아이, 이케빈은 그렇게 막 기대받았다고 하기 좀 애매하지 않나? 정인욱 했습니다. 기아 김기태요? 백정현은 잘하고 있잖아, 지금. 뭐 그래도 안승민은, 아, 안승민이 좀 애매한데. 안부장님은 한데 그래도 안부장님 그리고 선발이 있네. 일단 넣어놓읍시다. 오케이, 일단 넣어놓읍시다. 안부장님. 서동환이요? 서동환이 매물이 없었어요, 아까. 임기영은 아니죠. 임기영은 아니지. 아, 그러니까 이해를 잘못하신 것 같은데 김병현은 좀 그렇고 김범수는 진행형인데 살짝, 아, 김범수는 좀 애매한데 진행형이니까. 장진용, 최동환? 최동환? 장진용보다는 최동환
태한, 은님 현이도.
쪽이 더 어울리지 않나? 님들? 이재훈은 좀 보여준 게 있지 않나? 무슨 스쿼드인가 방제 보세요. 투수 정대현, 아, 그 좌완 정대현? 그래. 그래, 그 선수. 아, 그 선수 근데 기대를 그렇게 받지 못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진짜 장진용 2군 평점은 2군 두 번이라고? 공은 최동환이 더 좋던데. 그래요? 임태훈은 보여줬다가 이제 사건의 말 안 할게요. 그냥 이 사람 뺄게요. 그냥. 아예.
죄송합니다. 예. 김명민이 김세현이잖아. 예. 김세현은 잘했잖아요. 김진우 같은 경우는 좀 애매하지 않나? 박세진은 그렇게 기대 못 받았잖아. 박세웅 때문에 그나마 좀 이제 있었던 거지. 이우선? 애매한데 진짜 확실하게 딱 이게 임팩트 있는 선수 없습니까? 김진우는 잘했잖아 한때. 김진우는 잘했잖아. 대표팀도 뽑힌 선수인데 어떻게 못했다고 할 수가 있어. 그지? 애매한데 일단 소리를 좀 키웁시다. 밋밋하다. 장진용 일단 가. 그러면 선발이 좀 부족해가지고 지금. 일단 이거로 그래. 선발 넣어놓자. 이걸로. 그래. 이거를 선발에 넣어놓자. 그러면 불펜에 2명만 더 넣으면 되겠다. 그래, 임준섭 하나 가자. 임준섭으로 하나 가자. 오케이, 오케이. 최영환 있나? 최영환? 얘 무조건 간다. 일단 최영환 무조건 하나 넣고 간다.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최영환 선수가 이제 굉장히 또 기대 많이 받았던 선수예요. 예, 젊은 선수인데 한화 있다가 지금은 롯데 갔는데 소식이 없네요. 예. 또 하나가 마지막 하나만 딱 넣으면 될 것 같은데 불펜. 최향남은 <laughs> 메이저 마이너도 갔다 오신 형님이라 살짝 성영훈이 좀 맞긴 한데 사실. 성영훈으로 가자.
난너 202님 현이로.
그래. 성영훈으로 가자. 오케이, 이렇게 갑시다. 자, 일단 투수는 이렇게 됐고요. 자, 타자 가자. 외야수. 자, 끝, 끝. 투수는 끝. 이 정도로 마무리합시다. 빠르게 넘어가자. 좌익수. 이렇게 검색하면 좀 애매한데요. 그냥 이렇게 그냥 찾아봐야겠다. 하나하나 생각을 해봐야겠다. 일단 김주형은 무조건 3루수의 주전이죠. 이게 있어야 되는데 이때가 그나마 좀 김주형이 사람답게 했다고 사람들이 했던 그 해라서 이때가 김동엽은 좀 봐야 되고 아직 김동엽 좀 봅시다. 이거를 사고 일단 김주형. 작뱅 인정. 근데 작뱅은 안 터졌다고 해야 되나? 작뱅은 그래, 작뱅 안 터졌다고 봐야지 맞겠지? 좌익수로 가자. 크게 쓴다. 6천만원. 야, 작뱅도 인정. 작뱅도 인정.
정범은 나중에, 일단, 나중에. 그리고 이영욱, 강혁, 아, 강혁 무조건 들어가지. 1루수잖아요. 그래서 강혁 들어가야지. 대표팀 뽑혔던 분인데 깜깜무소식 되셨어요. 그래가지고 아쉽습니다. 예. 강혁, 1루의 강혁입니다. 그리고 중견수에 이제 이영욱 가자. 그래, 이영욱이 맞는 것 같아. 이 이영욱 아닙니다. 이 이영욱입니다. 그리고 우익수는 이동훈은 한화 아직 봐야죠. 예, 그리고 그렇게 막 기대를 막 많이 받은 선수가 아니잖아. 돈 크게 써야죠. 예. 우동균 <laughs> 인정. 우동균 인정. 우익수 가자. 오케이, 좋아. <laughs> 화려한데? 우동균이 나온다고? 유격수 없습니까? 유격수? 아, 유격수 없나? 모상기가 지금 1루 지명이네. 아, 모상기. 손용석. 심우준 봐야 되고요, 아직. 손용석 선수가 2루 시즌, 아, 아예 애매하다, 이것도. 매물이 없다, 매물이 없어. 강한울도 아직 좀 제대하고 또 보고. <laughs> 삼성 오지게 만내래. <laughs> 손용석 다들 기억하시죠? 나지완, 김혜성이 왜 나오는 거야, 근데? 여러분 이거 이해 못하신 거 아니죠? 박승욱은 아직, 어깨 수술 하긴 했지만 박성환은 좀 더 봐야 돼. 군대 가잖아. 강승 얘기하지 마세요. 김재현은 외야수 이미 했어요. 아, 맞다. 김재현도 사실 그렇긴 한데 진짜. 아, 옛날에 그 조성우 기억하십니까? SK 팬들? 아, 이분 어디 갔냐? 진짜 이만수 감독님한테 기회 많이 받았는데 진짜. 야, 아, 나성용. 나성용이 한화에도 있었군요. 몰랐네 이거는. LG 있다 그냥 삼성 간 줄 알았는데
후쿠정호님 현이루.
일단 나성용 지명타자에 넣읍시다. 지명타자. 김지수가 그 히어로즈 말하는 거죠? 하, 김지수. 아, 유격수가 필요해요, 여러분. 유격수가.
LG 보스님 현이루.
홍명찬. 보스 형님 어서오세요. 홍명찬은, 아, 포지션이 안 맞아요. 유격수 쪽 없나요, 여러분? 나성용 지금 코치하고 있어요. 권용. <laughs> 아니야, 근데 권용관은 그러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안 터진 유망주로 보긴 좀 애매해요. 이 사람은 사실. 그게 좀 애매해.
조경환 SK 선수 아니야 이분? 롯데 있다 SK. 그치. SK도 있었는데 유격수 여러분. 강명구 선수는 발로 충분히 보여줬다고 생각해서. 하, 없나? 모상기가 그 포지션이 유격이 아니라서 쇼 보는 선수. 네, 지금 스케줄에 집중해서 행신님 지금 스케줄 중입니다. 네, 스쿼드 중입니다. 정현은 근데 보여준 게 좀 있으니까 그래도 이 선수는 국대까지 갔다 왔고 또
댄디원님 현이루.
지석훈은 그렇게 막 기대를 많이 못 받았으니까. 예. 제발 여러분, 제발 제발 그래. 제발 아무거나 말하지 말으세요. <laughs> 제발. 그래. 김호 그 쌍방울 그 선수 얘기하시나? 아, 재겸님 제발. 아, 왜 그러냐. 여러분 도와주세요. 좀 더 센 선수 없나? 유격수. 아이, 김상수는 아니지. 아, 제발. 아, 아무나 막 말하지 마세요. <laughs> 아니, 김상수 도루왕했던 사람을 포텐 안 터진 유망주로 분류하면 어떡하라는 거야. 아, 도루왕했던 양반을. 제발 주제를 이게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 아직 파악이 안 되신 것 같기도 하고. 알약 좀 끄자. 저 사람 왜 저러냐. 유격수 없습니까? 아, 그 손용석이 2루에 두면 딱이거든 진짜. 2루수 버전으로 해가지고. 아, 매물이 없습니다. 근데 이 무슨 일입니까 이게. 손용석이 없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게 뭡니까 이게. 아, 윤재호, 김성재 좀 애매한데. 아, 없나? 진짜 유격 쪽에는 없나 여러분? 아,
그러니까 강민이, 그러니까 이거를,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 적은 선수들 보면은 다 정말 한때 K리그 한 축을 담당할 것 같았던 그런 선수들을 기대를 많이 받았던 선수들, 나승현만 봐도 그렇잖아. 유창식만 해도 류현진 후계자라고 그러고 막 그러던 시절이 있었고, 정인욱도 그렇고, 김영민 파이어볼러로 유명했고, 안 부장님도 그랬고 그러잖아 지금. 다 그런 느낌이잖아. 근데 박성현이 들어가면 되겠어요 지금? 박준서, 박준서 괜찮은데? 약간 괜찮아. 이것도 그러니까 좀 찾아보자는 거잖아. 그걸 하지 말고.
박준서 나쁘지 않다. 박준서 일단 사자. 2회 이제 2회였나요? 그때 준플레이오프에서 대활약했던 배띠호는 활약했지. 그러니까 박경수가 못 컸으면은 진짜 맞아. 하, 유격수 데소리게스는 골굴도 탔는데, 예. 그 2011년인가요? 골든글러브 기록 있죠.
문희성. 아, 웨인은 애초에 그렇게 막 어릴 때부터 기회를 받을 이유가 없잖아, 크보에서. 뭐 물론 이 선수들이 다 어릴 때부터 기회를 받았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웨인까지 들어가면 좀 애매해서 그냥 한국 선수만 합시다. 박계현은 방출됐어요. 이현고는 그래도 우승팀 주전 유격수인데 이현고도 넣어야 됩니까? 타이틀 홀더도 있네. 아, 이건 아니다. 이건 못 넣겠다, 여러분. 타이틀을 하나 먹었으면은 이거는 타이랑이었나 이때? 이건 아닌 것 같아. 죄송합니다. 뭐야, 왜 이래. 됐다. 반슬라이크. 하, 박준서 일단 샀어요. 박준서 샀고, 그리고 유격만 넣으면 되거든요, 지금 어떻게? 데니워스 너무하시네. 네, 사브르님 알겠습니다. 지금 스케줄 진행 중입니다. 아, 워스가 근데 1루 버전밖에 없구나, 이 형이. <laughs> 1안타, 1할 1푼 1, 2, 9타수 1안타. <laughs> 야무졌다. 그 와중에 볼넷 2개. 손주인은 근데 안 터졌다고 보기 좀 그렇지 않아요? 그래도 꾸준히 주전 먹으면서 활약한 선수인데? 무슨 AVI 파일이 뭐야. 그런 게 어딨어. 한나한? 아니, 웨인 말고, 웨인 말고. 예, 고매읍. <laughs> 고매읍. 아, 염경엽 감독님도 근데 그렇게 신인 시절에 주목을 많이 받았어요? 아니, 제발. 아, 아무나 막말하지 마세요. 제발. 김상수는 도루왕 했던 사람인데 여기서 말하면 어쩌라고 나보고, 이씨. 김태형이요? 아, 김태형 포수. 포수 쪽에 근데 정범모 가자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예. 유격부터 정하면 딱 포수는 나올 것 같은데. 강경, 아, 근데 여기다 하주석 가는 거 좀 애매하잖아. 그지? 하주석은 좀 애매하고. 하주석도 기대는 진짜 많이 받았거든. 뭐, 물론 지금 부상으로 빠진 거라서 실패했다고 보기는 좀 그렇고. 네, 방제에 지금 터지지 못한 유망주 스쿼드 하고 있다 말씀, 네, 적어놨어요. 이학주는, 아, 이제 그거니까. 조윤준 나쁘지 않다. 조윤준 포수 쪽에서 나쁘지 않고.
오태곤이요? 오태곤은 포지션이 어디지? 1루나 외야 쪽이잖아, 그치? 다 찼어요, 이미. 김인호 출정식을 어떻게 가요, 이거 가지고. <laughs> 이거 가지고 무슨 출정식이야, 출정식. 이제 빨리 끝내야 되는데. 유격에서 막혀버렸다. 일단 포수부터 삽시다. 포수는 정범, 조윤준으로 갈까? 정범으로 갈까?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갈게요. <clears throat> 근데 손주에는 막 그렇게 기대받아 애매한데 좀. 정범모? 정범모가 좀 세지 않나 그래도 임팩트는? 그지? 한화에서 한화 버전으로 가야지. 그치? 오케이, 정범모로 가자. 정범모로 가고요. 따로 분류할게요. 여기다 딱 이렇게 적기 위해서. 그리고 유격자리에 나승용은 이미 지타로, 해놨어요. 적어놓질 않았네.
얘기하는 거잖아. 진짜 막 그렇게 엄청나게 포텐 기대받았다가 안 터진 선수 없나 진짜? 아, 뭐야, 삼성 지금 박기영 얘기하는 거구나. 아, 나 그 사람은 알 것 같다. 그 코치하시는 분 그 롯데 선수 그 누구야. 아, 유격수, 유격수 여러분. 유격수, 유격수, 유격수. 워슨 유격이 안 되더라. 워슨 그리고 외인이니까. 박용근 누군데? 약간 이미지 약간 비슷한데? 박용근 말고 그 사람 없나? 이 사람? 있긴 한데 좀 크게 그렇다, 이 사람은. 뭔가 안 터진 유망주라고 보기엔 좀 그렇고, 애초에 그렇게 막 큰 기대는 아니었으니까. 아, 황재균은 좀 아니죠. 황재균이 왜? 이용구는 지금 군대 갔어요. 이벤트 들어가세요. 쉽지 않네, 이게. 유격에서 막혀버렸어. 아. 이여상. <laughs> 이여상. 강한울? 아, 강한울 넣을까, 그냥?
강한울 가자. 그래. 강한울로 갑시다. 강한울로 가자. 이거밖에 답이 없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박기혁은 그래도 수비로서 국가대표까지 간 선수기 때문에 여기 넣긴 좀 애매하죠. 콤이 3개나 있는데 그렇긴 해, 그지? 유격수. 이호신은 좀 영홈런 하이래.
김재영이 했어요. 지금 유격수, 유격수. 아, 유격수 버전이 있긴 한데 매물이 없군요. 하나 있는데 딱 이게 매물이 없다. 양종민? 아니야, 양종민은 좀 유격으로 넣기 좀 그렇지 않나? 아니, 그니까 정말 기대 많이 받았다가 이제 좀 힘들게 이제 좀 그렇게 된 선수. 유격이 없네. 잘 생각하면 있을 것 같은데 없다. 제일 많을 것 같은데 사실 이제 기대주들이 유격수에 많으니까. 진짜 애매하네. 정병곤! 그나마 좀 근접하다. 네. 정병곤. 일단 이거는 일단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좀 애매한가, 이거 정병곤도? 유재신.
유재신 유격 있나요? 다 되긴 한데 정통으로 유격이 딱 돼야 좋은데. 김태환 2루잖아. 김태환 2루로 알고 있거든요. 그 한화김태 말고 그 LG 삼성에 있던 그 선수 얘기하는 거잖아요. 맞아. 유격이 아니라 2루. 2루지, 2루, 2루. 강명훈은 발로서 이제 보여준 게 있으니까 그래도. 그 빡센 그 삼성 라인업을 중에 하나를 자기가 먹고 있었잖아. 발 하나로. 진짜. 최재원은 아직 진행형이라고 봐야지 좀 옳지 않을까요? 없네 진짜 여러분. 정현은 조금 터졌다가 국대로 갔던 선수니까 조금 넣기 애매한 것 같고.
그러니까 노망주라기보다는요, 그러니까 약간 이제 정말 데뷔 전이나 데뷔 때 정말 잘해서 활약이 좋아서 기대를 받았는데 그 이후로 좀, 예, 활약이 없고 어려워진, 힘들게 그냥 그런 선수들.
하수진 추상수님 현이루.
김지수 아까 나왔던 것 같은데 신종길은 왜 합니다. 예. 히어로즈 김지수, 키움 버전도 있긴 있고요. 유격수가 하나 있는데 매물이 없네요. 없습니다. 투수는 다 했습니다. 정병곤으로 가자. 예, 어쩔 수 없네요. 이거는 약간, 아, 누가 또 샀네. 하하, 삼성 버전으로 갑시다. 가자. 기남이요. <laughs> 박기남 의무가 원툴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장난이고요. 예. 샀어요. 정병곤으로 갑시다. 오윤. <laughs> 오윤이 나와버린다고? 개소름이네 진짜. 와, 다 나오네. 다 나와. 뭐야. 안되네. 아, 네, 로스터를 이거를, 예, 추가할게요. 추가하자. 여유있게 추가해놓자. 여유있게.
또 보고 갑시다. 자, 유창식, 정인욱, 김영민, 안승민, 장진용. 네, 일단 터지지 않은 유망주 스쿼드를 소개합니다. 그리고 선발은 이렇게 5명이고요. 장민익, 성영훈, 한희, 이동걸, 최영환, 나승현. 이거 하나하나 설명하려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냥 넘어갈게요. 타자는 네, 이렇게 짝뱅이랑, 네, 이거 큰 돈 들였습니다. 아까 7천인가 드렸죠? 이영우, 구동균, 김주영, 정병곤, 박준서, 강혁, 나성용, 정범모, 강기태, 한성훈, 백창수, 이우민, 박헌도. 뜻밖의 수확이에요, 이우민은. 내가 볼 때. 진짜 생각도 안 하고 있다가, 그렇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컨셉스쿼드 2탄. 오늘은 터지지 않은 미완성 유망주 스쿼드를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스쿼드로 찾아올게요. 돈 얼마 남았지? 8억 남았네요. 8억 3천. 이 스쿼드 하려면 한 8번은 더 할 수 있겠다. 돈 최대한 아껴보면. 돈 아껴서 아껴서 그래도 한 스쿼드에 일단 배포나 스타플레이어 이런 거 좀 사야 되니까 8번 이상 좀 하도록 노력을 해볼게요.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정식까지 하시는 분들은 너무 하시네요, 진짜. 예, 수고하셨고요. 작뱅은 그러니까 왜 넣냐면요, 한때 잘하긴 했는데 진짜 막 저 엄청나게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막 되게 평가가 많았는데도 스스로 약간 무너진 케이스라 부상도 있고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넣어놨어요. 자, 일단 이우민 주전 각이라고? 아니 그냥 해놔 이렇게. 일단 마무리해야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뿅.